갑자기 지하에서 오크들이 몰려나오다니. 대체 그 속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불길한 징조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도와주세요!
아, 저길 봐! 오크들이 마차를 습격했어! 어서 도와줘야 해!
웬 놈들이 또 방해를 하는구나. 후퇴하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루시와 유이라고 합니다. 덕분에 유랑단원들이 다치지 않고 끝났어요.
아, 별 말씀을요. 저는 에반, 이쪽은 카린입니다. 유랑단이시라면 포디나로 가실 생각인가요?
네, 그런데 갑자기 오크들이 우리를 습격하더군요. 침묵의 광산에 오크와 고블린들이 다시 나타나기 시작한 건가요?
침묵의 광산까지. 화염의 사막도 몬스터들이 갑자기 날뛰기 시작하고 테라 왕국은 세븐나이츠인 크리스가 자신의 단원들을 몰살시키고 도망 중이라던데 이젠 안전한 곳이 없는 걸까요?
아, 크리스님이 자신의 단원들을 몰살시켰다고요?
네, 그래서 지금 테라 왕국은 비상사태예요.
아, 그런 일이... 분명 떠나기 전까지는 아무 일이 없었는데.
여러분은 무슨 일로 여행 중이신가요?
에반의 목걸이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화염의 사막에 있는 산미호의 오아시스로 가고 있습니다. 혹시 산미호의 오아시스를 알고 계신가요?
산미호들이요? 마침 잘 됐군요. 지금 도움이 필요해서 전전긍긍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산미호들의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을 테니까 루시와 유이의 친구라고 말하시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러도록 하죠. 잠시만요! 우린 싸움을 하러 온 게 아니에요. 루시와 유이, 유랑단의 친구들이에요.
뭐? 그 사기꾼들하고 친구라고? 이제 여기서 곱게 걸어나갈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을걸?
오해예요. 사실은 여기에 오는 길에 잠시 만났을 뿐이에요. 그들이 친구라고 말하면 당신이 우릴 도와줄 거라고 했어요.
저희는 그저 알고 싶은 정보가 있어서 왔을 뿐입니다. 여러분들과 싸우고 싶지는 않습니다.
<laughs> 정말이야? 그 말이 사실이라곤 해도 우리도 지금 골칫거리가 있어서 장사를 할 상황이 아닌걸?
골칫거리요?
최근 검은 사막에서 우리 산미호들을 괴롭히는 레오라는 녀석이 있어. 음, 자기 실력이 나쁘지 않던데 우리를 도와 그 녀석을 해치우는 걸 도와준다면 우리도 자기를 도와줄게. 어때?
좋아요. 약속 꼭 지켜주세요.
레오는 도망친 것 같네. 한동안은 이곳에 돌아오지 못할 거야. 잘해줬어, 에반.
그럼 약속대로 다른 발키리가 지상으로 떨어졌는지에 대해 말해 주십시오.
아직 그런 소식은 들어온 적이 없다고 하네. 혹시라도 나중에 소식이 닿으면 편지로 보내라고 했으니 걱정하지 마.
그럼 이 목걸이에 대해서...
어머, 급하기도 해라. 여기에 서서 모든 걸 다 들을 거야? 오아시스로 돌아가서 야자술이라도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게 어때? 여행을 떠나고 나서 제대로 된 음식들도 못 먹었을 텐데. 산미호들이 어떤 곳에서도 먹어본 적이 없는 천하진미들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을 거야. 거기서 천천히 대화를 나눠보지 않을래? 난 자기가 점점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음, 그거 전부 공짜인가요?
에반!
어? 카린, 왜?
죄송합니다만 저희는 갈 길이 바빠서요. 지금 바로 듣고 싶네요.
<laughs> 좋아. 목걸이를 잠시 줘봐. 이건... 어... 이거 바위에 집어 던져봐도 돼?
안 돼요!
음, 미안하지만 나도 이 목걸이에 대해선 모르겠어. 처음 보는 재질이야.
짐작 가시는 것도 없나요?
내가 처음 보는 물건이라면 그건 일반인들의 손에 한 번도 돌아다닌 적이 없다는 이야기야. 정보상의 자존심을 걸고 이야기할 수 있어. 그렇다면 뒷세계나 아니면 비밀단체의 표식일 수도 있겠군. 아, 아 그런 거라면 물어볼 만한 녀석들이 있지. 암흑의 무덤의 엘렌과 엘린이라는 다크엘프 녀석들이야. 말단들이기는 하지만 그 녀석들도 그림자 단이니까.
암흑의 무덤.
다음 여행 장소는 정해졌군. 암흑의 무덤이야. 바쁘다고 했으니 빨리 출발하도록 하지.
아, 잠시만요. 같이 가시려고요? 그러실 필요는...
나 없이 엘렌과 엘린이 너희에게 정보를 내놓을 것 같아? 그림자단의 맹약을 우습게 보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맹약을 어기는 걸 죽음보다 두려워하는 녀석들이야. 난 너희를 도와주려 하는 거라고, 그치, 에반?
감사합니다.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에반까지.
이제 동료니까 딱딱하게 말할 것 없어. 서로 편하게 부르도록 하자. 한동안 따분했는데 재미있는 여행이 되겠어.
시끄러워지겠군.
그냥 혼자 고향으로 돌아갈까?